네, 이번에는 AWS CLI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WS CLI는 AWS Command Line 이걸 말하는 건데, AWS Command Line이면은 윈도우즈에서는 뭐 CMD 창을 열어서 명령을 치면서 하는 거고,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bash shell 환경에서 AWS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AWS에 있는 자원을 이제 생성한다던가, 자원의 속성을 이제 뭐 변경하거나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해주는, 도움을 주는 CLI 명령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보면은 이제 CLI 버전 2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설치를 하게 되면 리눅스 같은 경우는 binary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 풀어서 설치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윈도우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포를 해요. AWS CLI 버전 2 MSI Microsoft Installation 파일을 이제 배포를 하는데, 이거를 이거대로 해도 되죠. 이거대로 해도 누구나 다 쓸 수가 있습니다. 다 쓸 수가 있는데 문제가 뭐냐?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안 쓴다. 왜 그러냐? AWS CLI 명령어는 파이썬 패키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파이썬을 설치를 하면 AWS CLI도 같이 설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설치를 합니다. 뭘 하든지 간에. 다른 거 개발하거나 뭐 할 때도 무조건 의무적으로 하는 것처럼 설치를 합니다. 파이썬을 이것저것 써먹을 때가 많아서 윈도우즈가 됐든 리눅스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파이썬을 다 설치하게 되어 있는데, 파이썬 설치했다 그러면 AWS CLI도 같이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기 보면 뭐 버전 1 있고 버전 2가 있다 그러는데, AWS CLI를 파이썬을 이용해서 설치를 하게 되면 무조건 최신판 2 버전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설치하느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ython.org 들어가면 이렇게 메인 페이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윈도우즈 버전을 위한 마지막 버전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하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64비트용 exe 파일 이렇게 설치 파일이 이제 다운로드가 되고요. 자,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설치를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느냐, 이렇게 customizing으로 해갖고 customize installation 이렇게 해주고요. 그래서 뭐 잘 모르겠다, 그냥 다 그냥 해주면 됩니다. 다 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next를 클릭을 해주죠. 그렇게 하게 되면 여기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두 가지 정도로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요. 아니면 처음에 할 때에 요 path 설정을 해주고 해도 됩니다. 나중에 되면 이렇게 다 추가가 되는데 이렇게 돼 있었죠. 근데 이 두 가지를 이제 체크를 한번 해줍니다. 체크를 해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D 드라이브에 이렇게 설치를 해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installation 이렇게 하게 되면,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설치가 끝났죠. 뭐 해줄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close를 한번 해주고요. 그래서 D 드라이브로 이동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command line이기 때문에 CMD 창을 열어야겠죠. 명령어 프롬프트 열어주는 거고요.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이게 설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Python 이렇게 해서 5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뭐 path도 설정해주고 환경 변수도 설정하도록 설치할 때 그렇게 해줬기 때문에 Python 이렇게 한번 쳐보는 겁니다. 쳐보면 그냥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야 정상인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그래서 네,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고요. 어디서든지 간에 Python 이렇게 치면 이게 돼야 된다는 거죠. path가 정상적인 설치가 됐다라고 한다면, 네, path까지 다 설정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가주는 건데, 이게 가보면 안 가도 돼요. 사실 안 가도 되는데, 여기 보면 dir 해보면, 네, 이게 path가 걸려 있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뭐 pip 가지고 설치를 해주는 겁니다. 다 알다시피 pip 가지고 설치를 해주는 건데, pip 설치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 pip 이거 안 가도 해갖고 pip 이렇게 해주게 되면 뭔가 되고 있죠. Pip install 한 다음에 AWS CLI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설치가 돼요. 이렇게 설치가 된 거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AWS 치게 되면 이렇게 이 버전으로 나오죠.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아주 어려운 거 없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Windows 환경에서 AWS CLI를 설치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겁니다. 여기 보면 여기처럼 이렇게 뭐 가면은 Windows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MSI 이 파일을 다운받아 갖고 뭐 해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없는 방법이죠. 파이썬으로 해갖고 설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Configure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키 설정하고 쓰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리눅스에서도 이게 가능하냐? 예, 가능합니다. 리눅스에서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리눅스는 설치하기 나름인데 파이썬 3.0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을 수도 있고 안 깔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파이썬 3.0은 이제 3점대는 기본적으로 패키지로 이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패키지 명령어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파이썬 3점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PIP도 아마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 PIP는 없네요. 그쵸. PIP가 없다. PIP가 없으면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하면, 여기에 좋은 예제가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여기 되어 있죠. 네, 여기 보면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PIP를 이용해서 설치하는 방법 이런 게 있어요. 있는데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요 방법을 사용하시면 아마 네, 쉽게 이제 구현이 가능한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명령어를 치면 이렇게 되죠. PIP가 없는데 왜 이걸 해주느냐? 여기 보면은 이렇게 user라고 되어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요거를 이제 PIP 명령어가 없는데 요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 하면은 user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System V 시스템 계정 사용자한테만 PIP 명령어를 설치를 하는 겁니다. 얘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시스템 전역에다가 전체에다가 PIP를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스템 계정, 요 계정에만 PIP 명령어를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합니까? 보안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전체 시스템의 사용자한테 다 쓸 수 있게 해버리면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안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 이 내용이 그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user 이렇게 주면 네, 이렇게 되죠. 설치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어디에 설치가 되느냐 하면 안 나오잖아요. local 해가고 bin 들어가시면 여기 들어가시면 이게 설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설치가 돼요. 여기서도 설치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 그죠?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냥 뭐 이 local bin은 그 사용자 계정 디렉토리 내에 그냥 path로 그냥 자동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PIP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AWS CLI 이렇게 쳐버리면 설치가 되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냥 이렇게 설치가 돼버리죠. 그래서 AWS CLI 그냥 녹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키 입력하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굉장히 쉬워요. 설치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리눅스에서.
어렵지가 않습니다. 리눅스든 윈도우든 파이썬만 설치되어 있으면 얼마든지 AWS CLI 명령어를 설치를 할 수 있다. 네, 그런 거고요. 다 2점대 버전이 설치가 됩니다. 네, 굳이 이렇게 뭐 다운받아서 binary로 하거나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파이썬 있으면 그냥 하면 됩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